퀀텀 펀치를 사용해도 괜찮겠니?
나도 불이 날지도 모르지만 액션 빔을 사용해도 되겠지?
아!
액션 빔! 펀치! 액션 빔이 안 통해.
퀀텀 펀치도.
어.
내 차례인 것 같군.
부탁해, 부리부리 대왕.
자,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.
이 녀석 치사하게 배신을 때리다니!
부리부리 대왕 비겁하다!
제발 돌아와!
거절한다. 난 언제 어디서든 강한 쪽 편이다.
이 녀석!
이런 치사한 녀석들이라고!
작전 타임!
인정한다.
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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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
무시!
안 돼!
이제 그 수밖에 없다고.
할 수 없지 뭐.
나도 어떻게든 해볼게.
난 언제든지 찬성이야. 그런데 뭐 하는 거지?
이 멍청한 돼지!
뇌세포가 있긴 있어!
쬐끔.
오줌포를 발사해 녹이는 거야!
잠깐!
살려달라고 빌어봤자 늦었다!
그게 아니야. 후회하지 말고 내 얘기 잘 들어. 지금 내 몸은 영하 백 도. 너희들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차갑다. 근데 너희들 오줌포는 고작해야 삼십 몇 도잖아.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냐?
두 번째 작전 타임!
인정한다.
좋아! 그래!
이긴다!
이긴다!
가자!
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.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.
마사지 한번 제법 잘하는데. 이만 뭐하냐? 기왕 하려면 힘을 팍팍 넣어서 해야지. 이, 이, 이 녀석들 뜨겁다. 진심으로 하고 있어. 이 열기, 이 파워. 무슨 생각이 날 것 같아. 어, 뭐지? 에이, 아, 머리가 아파. 다리. 야, 녹기 시작했어. 아, 머리가 깨질 것 같아. 이 승부 다음에 하자.
거기서!
밟혔다.
정의는 이긴다!
<laughs> 짱구야, 우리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불러.
즉시 달려올게.
수수료 단돈 십억 원 할부 가능.